애도는 예, 토끼살인마도 줘야, 줘야 되고, 식구 토끼 줘야 되고, 너스 한 번씩 줘야 되고. 보면 식구가 주문이 많아요. 무산마 해주세요. 그 거미 툼스톤 해주세요. 해달라는 게 많기 때문에. 어, 오케이. 루인 위치가 여기 한번 보고 갑시다. 여기 사람 있으면 whisper 켜지거든요. 있네요. 네, 이거 잡고 갑시다. 자, 가려서 못 움직이게 하고, 이러면 한 대 때려요. 한 대 때려 갑시다. 예. 킹 갓 종구죠. <laughs> 킹 갓 종구의 장점. 닭대가리 어택 새끼야. 존나 빨리 잡았죠. 개꿀. 이러면은 발전기 손을 대자마자 나니? 어, 왜 한 명이 높지? 하면서 발전기에서 손을 뗍니다. 그러면은 이제 게임 시간이 나한테 오는 거죠. 개꿀. 역시 갓종구다. 어. 이거는, 이거는 기똥차게 좋아. 동구가. 참고로 저거 덧구일 때 저렇게 가다 놓고 덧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톱구도 됩니다. 갓종구죠. 은신일 때 <laughs> 가다 놓고 닭대가리 조지면 돼 그냥. 자, 이만큼 하는데 whisper 켜지지 않은 거는 여기 세 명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냅둬도 된다는 겁니다. 여기 갑시다. 이거 뭐 터지던데. 하이루. 뭐야, 여기 사람 있더만. 종구 왔죠염. 아, 올라갔나 보네요. 음. 올라가 봅시다. 아마 whisper가 감지를 할 거. 이거는 아예 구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아, 지금 켜졌으면 구하러 갔어요. 예, 갑시다. 시계 조심하고요. 은신으로. 자, 시계 안 터지죠? 왜 글로 가지? 판자가 엄청 많은데. 뭐하지? 야, 무슨, 야, 일랭인데 지금. 살인마 일랭인데 지금. 킹 갓 종갑에 무릎을 꿇을지어다. 아니, 뭐해 지금, 야. 뭐해? 갓, 갓 종구에 지금, 갓 종구에 완전 억눌렸구만. 이 새끼가. 아유, 씨. 이거 돌리고 있었겠죠? 오케이. 어. 하이루. 네, 저는 여기서 놀다가 저거 잡으러 가면 됩니다. 예. 안 돼. 판자 개싸게 빼고 개꿀. 안 가는 것 같은데 여기서 뺑뺑이 돌면서 고! 시계 없어요. 치면 끝납니다 이거. 하면 일로 존나 빨리 뛰어가더라고. 아마 급식 시간인가봐.
야야야, 나온다 새끼야. 음. 자, 타나토포비아 삼 스택. 뭐 지금 지금 전투하고 있는데 지금 옆에서 상자 가고 있는 장난치나 지금. 둘 다 일로 간 것 같은데요? 어. 뭐한데? 뭐 똥 싸고 있네 임마. <laughs> 장난치나 지금. 바보야, 뭐한데 도대체. 이번 판 와이카노 지금. 남들 지금 싸우고 있는데 옆에서 치료를 하지 않나 지금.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지금. 이거 삼 픽 잡아야 돼 근데. 삼 픽 잡아야 돼. 예. 아, 풀리지 싶은데 이거. 예. 아, 제발 오니짱, 제발 오니짱, 오니짱. 와, 오니짱. 와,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왜 갈고리 이렇게 없노? 근데 나 삼 픽 잡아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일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. 하이루. 야, 이 종구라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? 삼 픽 찾아가자. 삼 픽 찾아가자. 이거 발전 까놓고 하자. 삼 픽 찾아야 돼요. 지금 장난치면 안 돼요. 삼 픽을 찾아서 잡아야 돼요. 삼 픽이 지금 한 번 걸면 죽는 건데도 지금 살아서 발전기 돌리고 있잖아. 내가 솔직히 여기서 킹 때렸잖아요. 난 솔직히 찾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. 이거 아니지 이거. 일단 얘는 거, 거르고 빨리 니아 찾자. 니아 찾는 게 맞아 지금. 아씨 미치겠네. 이거 니아지 제발. 아 이거 이 새끼가 이거. 옆에 흑누나 찾았어요. 야, 이걸 일로드 가나. 미친놈이네 이거. 사 픽은 걸면 죽어요. 잡았죠. 저건 치료겠죠 아마. 어. 저는 지금 게임 괜찮다 봐요. 음. 게임 괜찮다 봅니다 지금. 사 픽만 죽으면 상관없어.
사 픽 죽을 때까지 기다립시다. 이러고 삼 픽 찾으면 끝나요 이거. 얘를 안 구해줄 줄은 생각도 못했네. 이러면 개이득이죠. 발전 까고 갑시다 이거. 자, 이러고 삼 픽 잡으면, 찾으면 돼요. 이러고 삼 픽만 찾읍시다. 삼 픽만 찾으면 돼. 발전기 위치는 안 좋거든요 지금. 어, 이 맵 치고는 발전기 위치가 안 좋은데 이거는 그 전에 게임 개박살내야 돼요. 지금 위스퍼가 켜진다. 여기 있네. 킹가 종구다 이 새끼야 임마. 한 대 쳐맞고 시작하자 임마. 쳐맞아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니는. 하이루 아 안되지. 킹 갓 종구 앞에 무릎을 꿇을지어다. 공, 종구의 기존 장점이죠. 와, 종구 좋네요. 여러분 종구 하세요. 아, 좋네. 음. 무시하지 마라 이 새끼야. 이 새끼 싸가지 없게. 어? 까비. 아, 엔드리 없으니까 답답해. 트위치에서 메리제이님이 진짜 존나 오랜만에 필승. 야, 너무 오랜만이가 메리제이님. 무슨 일 있었나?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잡았죠? 자, 저기 니아 있다는 소리죠. 저는 니아만 무조건 잡습니다. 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나는 니아만 잡습니다. 발자국이 없네요. 니아만 찾으면 돼. 니아 걸면 죽거든요. 아, 야가 와 여기 있노. 아, 얘 찾으면 안 되는데 지금. 하. 네, 살인마 새로 나온 거 있습니다. 예. 무리죠 형님. 아, 참 안되죠 형님. 아, 지금 장난치나 지금. 살인마랑 생존자 새로 나온 거 있습니다. 예. 둘 다 성능 좋아요. 이번에 생존자도 좀 특이하게 나왔는데 점수를 얻으려면은 좋긴 좋아.
종구 굉장히 좋습니다. 종구 구사이 가다놓고 한 대 패고 시작해요. 존나 좋아요, 종구. 꼭 하세요. 이거를 구역구역 다 잡네. 지금 삼 픽 잡아야 되는데 엄한 애들 때리고 있어서. 킹 성능 좋죠? 아, 시, 시, 칠면조 소리 나잖아요. 한 대 때리면 구에 끓이는데 그, 그거 듣는 맛이죠. 램퍼 뺐네요. 그러면은 이제 하나가 두 명이 남았다는 건데 있겠다. 하이루! 아, 이거 존나 오래 텐데, 오래 걸릴 텐데 이거. 하이루! 과연 그녀의 선택은? 미친. 아, 저래서 저 새끼 죽였어야 되는데. 미친 새끼네 저거. 아, 와, 저기 저 새끼를 놓친 게 실수다. 야, 장난하나 지금. 아, 씨. 아, 저쪽에 물 있는데. 해치 있는데 이쪽에. 못 가게 합시다. 와, 존나 극혐이다 씨발. <laughs> 이거는 제가 어쩔 수 없어요. 예. 야, 이 새끼 키 있는지 처음 알았다. 나 이거는 몰랐다. 예, 이건 몰랐어. 키는 예상을 못했다. 와, 미친 새끼. 음, 열쇠네요. 저는 이거는 예상, 예상 못하겠어요. 이거는 예상 못해요. 아깝다. 갓종구였는데, 이번 판. 이게 그러니까 삼 픽을 아까 걸면 죽는 건데 저 새끼 잡았어야 된다니까. 쟤를 놓친 게 존나 컸어요 이번에. 사실 저거 무조건 잡았어야 됐어요. 은근 키 적어도 좋아요. 키도 적어도 보면은 키 자, 크기가 작기 때문에 생존자들이 예측을 잘 못한다고요. 서, 맞아. 인턴이 말씀, 말씀대로 이거 올킬각이에요. 아까 저거 잡고 이 픽 찾으면 끝나요. 근데 삼 픽 아까 먼저 정리했어야 되네. 아, 이제 앞으로 한 대씩 안 때려야겠다. 근데 타나토포비아만 있으면은 스택 그 늘리려고 일부러 그렇게 하거든. 아씨, 괜히 오바다 이래 됐네. 씨.